조국을 지키는 국군 장병들의 경계 태세에도 소홀함이 없습니다. 우리 장병들은 겨울철 추위 속에서도 체력을 단련해서 북한 괴뢰와 싸워 초전에 박살낼 수 있는 힘을 기르고 있습니다. 오늘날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호전 집단으로 알려진 북한 괴뢰는 날로 남침 위협을 가중시키고 있습니다. 북한 괴뢰는 지금 그들의 경제적 파탄과 김일성 우상화에서 오는 북한 주민의 불평불만을 한반도의 국제적 도발로 해소하려는 속셈을 갖고 있습니다. 따라서 새로 맞은 1976년 올해 우리 안보 태세는 더욱 강화돼야 할 것입니다. 한편 육군 제2032부대는 75년도 전투력 측정 최우수부대로 뽑혀 대통령 표창을 받았습니다.
공의 배불 아래 목숨을 건다.